야, 이야, 혹시 너 용과 먹어본 적 있어? 솔직히 나 예쁘기만 하고 영양은 별로일 줄 알았거든.
어휴, 네 머릿속 오해미로부터 먼저 탈출해야겠다. 용과가 슈퍼 건강 과일이라는 사실 진짜 모르고 있었어?
음, 인터넷에서 효능 여러 번 봤는데 좀 믿음이 안 가던데? 그냥 수분만 많고 맛도 심심하지 않아?
아니지, 아니지. 용과는 식이섬유의 숨은 일꾼이야. 네가 변비 때문에 고민이라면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 사분의 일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마법사야. 내장 운동도 활발해져서 진짜 화장실에서 용과 파워 외치게 될걸?
갑자기 가스를 넣어주는 느낌인데? 그 외에는 뭐가 있어? 딱히 몸에 좋다는 증거도 잘...
근데 비타민C 폭탄도 만만치 않아. 면역력 올려줘서 감기 바이러스 친구들과 한판 제대로 붙는 거거든? 게다가 안토시아닌이랑 라이코펜 같은 게 피부도 번쩍번쩍. 용과 한 입에 피부 만족 두 번이지.
오, 그럼 피부 좋아지는 거야? 요즘 피부에 관심 폭발 중인데. 근데 씨앗은 그냥 지나쳐도 돼?
안 돼, 안 돼. 씨앗이 바로 소리 없는 영웅이지. 오메가쓰리, 오메가나인이 꽉 차 있어서 네 혈관에 청소기 돌려주는 수준이야. 콜레스테롤, 중성지방까지 싹 정리!
이거 묵직묵직하네. 근데 칼슘도 많다던데 골격 튼튼에 도움 돼?
물론이지. 칼슘이랑 마그네슘, 그리고 넉넉한 철분으로 피로 회복과 골격 건강까지 다 챙겨가. 나 진짜 철인 되는 기분이 든다고.
듣다 보니까 이젠 네가 용과 과장님 같다. <laughs> 무튼 이거 한 번 사면 다 못 먹을 때도 있는데 보관은 어떻게 해?
용보관 지니 모드 on! 껍질 안 깐 채 비닐팩이나 지퍼백에 넣고 냉장실에 사 도씨 정도에서 딱 일주일 싱싱하게. 더 오래 먹고 싶으면 슬라이스해서 냉동실에 넣으면 삼 개월도 오케이야.
혹시 대충 아무렇게나 먹으면 영양소 날아가는 거 아니야?
어? 이거 완전 예리한 질문. 영양소 파괴 없이 먹으려면 석류처럼 과육만 도려내서 바로 먹기가 최고야. 샐러드, 요거트에 넣으면 맛과 영양 동시에 게임! 너무 오래 두면 슈퍼파워가 바스러지니까 신선할 때 바로 먹는 거 잊지 마.
와, 오늘부터 나도 용과 전도사 해야겠다.
그래. 다음엔 용과 스무디 한잔하면서 용과의 모든 것 주제로 토론하자니까.